안녕하십니까? 모드 빌더 자오자옹입니다. 이번에 만들 세상은 소드 아트 온라인의 시작 도시입니다. 작품 내 설정상 게임 소드 아트 온라인에 나오는 백 층으로 이루어진 부유성 아인크라드의 일 층에 위치한 도시죠. 가장 많은 사람들이 거처로 삼은 곳이자 중요 거점인지라 규모 면에서도 상당한 편입니다. 일단 마을 중앙에 있는 광장을 만들어줍니다. 일 화에서 게임의 제작자 중 한 명인 카야바 아키히코가 이 광장에 나타나 게임에서 죽으면 현실에서도 죽게 될 것이라고 했었죠. 생각난 김에 카야바 아키히토도 만들어줍니다. 이제는 도시 안을 건물로 채워줘야 합니다. 게임이 공략이 끝날 때쯤 약 이천 명이 이 도시에서 살았다고 하던데 납득이 되는 크기더군요. 거주지들을 좀 만들어줬으면 광장 옆에 흑철궁을 만들어줍니다. 도시 내의 다른 구역에 비하면 하는 역할이 무지 많은 구역이죠. 흑철궁의 반대편에는 커다란 연못이 있습니다. 솔직히 말하면 왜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있길래 만들었습니다. 어린애들을 맡아두고 있는 교회도 지어줍니다. 교회를 지어주고 나면 도시 안을 마저 채워줘야 합니다. 한참 끝에 도시 안에 건물을 다 채웠으면 도시 외곽도 조금 꾸며줍니다. 도시 외곽을 꾸미다 보면 어딘가 허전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몬스터가 없죠. 없는 건 만들어주면 됩니다. 몬스터들을 만들어주다 보면 한 가지 더 허전하게 느껴지는데 생각해보면 얘들 잡을 무기가 없죠. 역시 없는 건 만들어주면 됩니다. 여기까지 만들었으면 완성입니다. 그럼 이제 마인크래프트로 만든 소드 아트 온라인을 둘러보죠. 여기까지 마인크래프트로 만든 소드 아트 온라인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